호주 같은 경우는 한, 우리나라가 한 갑에 사천오백 원이잖아. 호주가 보통 한 갑에 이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계속 늘리고 있어요. 제가 호주에서 유학할 때는 우리나라가 이천오백 원이었고 호주가 만 삼천 원 정도 했었거든. 근데 시간 지나서 우리는 사천오백 원이 됐고 걔는 이만 원 정도가 됐어. 어, 하루에 한 갑씩 피면 정말 답이 없죠. 진짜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걔네 뭐 하냐면 말아 펴요. 담배 잎을 사고 필터를 사고 종이를 사고 말아 핍니다. 근데 문제는 뭐야? 말아 피면 졸라 위험해. 왜? 야, 여기다가 종이, 담배 종이, 그다음에 여기다가 원통 필터, 여기다가 담배 잎을 뿌린 다음에 이걸 돌돌돌 말아. 근데 그럼 어떻게 생기니? 일반 담배는 완성품이니까 이게 필터면은 모든 걸 다 여기서 필터링해서 나오겠지. 근데 말아 피는 건 필터야. 요거 생으로 들어와. 담배 핀 게 그냥 생으로 들어와. 필터 하나도 없이. 굉장히 몸에 안 좋을 수밖에 없어, 이게. 근데 가난한 애들은 어쩔 수가 없어. 왜? 보통 담배를 하나 피면 끝까지 다 안 피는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근데 다 안 펴도 버려야 되잖아. 아니, 피다가 아, 여기까지만 피다가 꼈다가 다시 꼈다가 다. 이런 병신 같은 짓을 하는 애가 어딨어. 그러니까 결국은 버려야 되는데 이거는 뭐예요? 내가 필 만큼만 넣고, 예를 들어 종이를 이렇게 이렇게 자른다든지, 그죠? 여기다 필터 넣고 여기 담배 넣고 요만큼만 필 거야, 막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근데 한국인들은 정말 제가 있을 때는 진짜 많이 이렇게 폈어요. 너무 건강에 안 좋을 수밖에 없겠더라고. 저는 담배를 안 피우니까. 자, 어쨌든.